네, 군산 매운 잡채는 <clears throat> 음, 달인, 생활의 달인에서 나왔는데요. 어, 그리고 서산 호떡 달인도 꽤나 유명하다고 합니다. 군산 매운 잡채는 중독성이 갑이고 입맛을 되게 자극적이고 죽었던 입맛도 살아난다고 합니다. 음, 생활의 달인 육백오십칠 화에서 나왔는데요. 오늘 이월 십일일 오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방영했다고 합니다. 음, 전통을 이어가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플라스틱빛.